여기 삼피날레 용성정.
드래곤 프레스.
아, 씨바 있어. 존나 싫다.
<laughs> 미안 나왔는데.
나만 지켜라. <laughs> 나를 지키면, 내 쪽에 있으면 시바가 알아서 굴러 들어올 끼야. 야, 이거 오세계 수각이잖아.
음.
각이잖아.
베, 베가가 시바한테 썰릴 때 토마스하고 엘리를 썰면 되겠군.
아니다. <laughs> 난 저 멀리서 죽어있겠지. 그냥 거리면서. 아, 루드빅 무적기 있으니까 사세계 수각. 좋았어. 완벽.
루드빅도 맞아버리기.
뭔가 정신없이 마타하는 세 명을 썰 수 있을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 <laughs>
어. 아니, 상대 삼근이라서 몰라요. 부들부들하고.
이원, 이원들이 뒤에서 놀고 있겠지?
와, 찌찌민다 튕기면 재밌, 진짜 멋있겠다. 티디디딩.
그래도 약을 못 빤다고 <laughs> 튕겨도 우비가 없어.
<laughs> 다 피해버리기.
튕긴 다음 약 못 빨아서 죽어버리기.
<laughs>
안돼, 내리비야. 아, 이 새끼.
저런.
너 죽여버릴 거야, 너. 내가 죽인다, 너.
죽여버릴 거야.
너. 아, 시바가 온다.
야, 시바 왔어.
잠깐만.
시바만 잡아주세요. 시바만 잡아주세요.
우와, 잘해. 잘해, 잘해.
아싸, 캔슬. <laughs> 아!
와,
진짜 절개다!
와,
아! 아! 와, 저기서 오네, 시바.
어,
아, 아, 클리브만 맞았냐? 엘리 안 맞았네?
시바 존나 잘해.
이거 반짝탄 쓰고 있을 때 맞, 되는 줄 알았는데. 젠장.
영문아, 시바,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비껴보잖아.
이러면서 한번 붙어봐봐. 존나 잘함. <laughs> 어, 리사
좋아요?
아, 그때 끝났는데.
죽어요.
리사 안 죽어용.
삥.
뭐야?
안 죽었어요.
벌고 썼잖아. 아, 다시, 다시 올 거예요, 어차피.
우리 타 밀어야 돼.
아, 수도 있으면 다시 올 거임.
어, 다시 올 거임. 나음, 나음, 나음. 아이.
아, 나 씨발, 오른쪽 못 가겠다, 이거. 어, 진짜 왔어.
어, 뭐, 저기 봐.
그렇게 나오면 죽어. 죽는다고.
<laughs>
너도 죽는다고, 이 자식아.
나 그걸 쓸 거야. 기다리고 있었다, 이 자식아.
죽는다고 너도 다 죽어.
죽는 건가?
너 정신없이 립 먹고 있으면 너도 죽는다고. 아, 이 새끼 안 죽어.
<laughs> 얘네, 얘네 안
이 새끼 안 죽어.
이거.
죽어요.
성장가.
공정각이다. <laughs>
성장가.
시야는 이미 예전에 잊혀진 메타야.
음, 오! 으아!
오, 씨발, 오, 빠.
성장해서 퍼주잖아.
으아! 나만 노려.
빠성.
나만 미워하잖아.
앞에 방패를 세워.
어, 앞에 세웠는데 뒤에서 왔어요.
채팅으로, 채팅으로 어그로를 끌면은 안 된다고. 너만 더 썬다고.
그런가? 다 죽여버리기.
와, 나 맞, 뼈 맞는다. 뼈 맞아요. 님들 저 뼈 맞아요. 뼈 맞아서 갔어, 사망. 뻥, 빠바바바방, 뻥.
아, 루드빅 안 맞았어. 큰일 났다.
어, 미아 죽어. 미아 죽어, 잘 가.
에라이. 잘가, 잘가.
어, 살았어.
오! 와!
튀어.
역관광이다!
야, 튀어야지.
죽었다!
오, 살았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시바 come on.
야, 거기 시바가요, 시바가요. 일 대일, 일 대일.
시바 come on.
씨바 싸움 잘해.
시바 가요, 시바 가요, 시바 가요.
야, 너한테 가, 너한테 간다고. 미아, 너한테 가.
나한테 간다고? 왜 나한테 가는데?
아이, 씨발.
아, 씨발. <laughs> 존나 빨리 오래. 아, 거기서 일 대일 저거 쳐야지.
두명 맞췄다.
안 들림.
<laughs> 시바 머가리 날려버리기.
아니? 랄랄랄랄랄랄라. 아, 아니? 어, 잡았네? 졸라 세다. 나이스.
존나 강력하다고 나는.
나도 강력하다고.
너 마이크 안 된다, 승철아.
아, 얘 안 죽어, 얘는 안 죽어, 얘는. 아, 쟤는 안 죽어. 쟤만 안 죽어.
안 들려요, 마이크 안
어,
성장해.
들려요. 마이크, 마이크 키라고요.
이럴, 이럴 땐 더 성장해. <laughs> 강해지는 게 답이야.
그러게. 내 몸은 내가 지켜야 된다.
강해지는 게 답이야. 드비가 안 죽어, 자꾸.
강해졌다.
아니, 일 분 있으면 내 센트리를 들키잖아. 그 전에 공을 더 타야 해.
내 등 뒤를 부탁한다. 아, 쓰레기.
아이씨. 이번엔 맞춘다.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오라고. 킬을 찍어. 아까처럼 제자리 킬을 찍어. 아, 미안해. 넌 아닌 것 같아. 미안해. 뼈 맞았어.
토마스 반피요.
뼈 맞는다.
엉, 난 등 뒤에
뼈
토마스 반피요.
있어야지.
맞는다.
와, 뭔가 엄청 많이 맞았는데?
시바 조심, 시바 조심. 나이스.
짱꾸.
나이스.
우왕, 시바만 살려주세요.
나이스.
나 등 뒤에 있어야지.
<laughs> 등, 니등지에 씨바요.
나, 나 뒷걸음질 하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이, 무섭네, 애들. 거기구나. 그쪽이냐?
어,
다시가, 뚝뚝뚝.
우메.
오메.
오, 오, 잠깐만요, 얼었어. 나이스. 어, 큰일 날 뻔했네.
시바가 작태를 해요. 아!
오, 아, 이게 맞네. 와. 일부러 도장으로 안 피했는데. 야, 이 새끼 헬퍼다.
와이씨.
개잘 맞춰.
때릴 수가 없네.
이거나 먹자, 맛있는 거야.
아니야, 립이 더 맛있어.
어, 이거, 어, 아, 맞다. 이거 귀환하지? 용.
어, 씨바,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오, 시바다. <laughs>
<laughs>
야.
깜짝이야, 아이씨. 코너 돌자마자 보여가지고 깜짝 놀랐네, 아이씨.
이거 잘하는데. 아, 니가 썼어.
아니?
맞았지롱.
아니. 어! 한방 났어.
아니.
짹짹이, 짹짹이, 짹짹이. 응, 님들
큰일
시바가요, 시바가요,
좆대요, 거기.
났다.
시바가요.
이거
시바, 시바.
나 맞아.
죽겠다.
우리 벨저 죽는다. 우리 벨저 죽는다.
나도 죽어용.
<laughs> 근딜
우와.
도도도도도도 강해지러 가셨다.
도망친다. 우리 근딜이글, 근딜이글 도망,
난 지나, 지나,
강해지러 가셨다.
근딜이글 도망간다.
지나갑니다.
<laughs> 근딜이 도망가셨다.
지나갑니다. 왜 이렇게 따라와?
아, 이거 세계수 대박 가겠는데, 진짜.
오, 오.
스피어. 오, 도도도도도.
예, 계속 따라와.
<laughs>
<laughs>
신발 살 거야. 오, 왜 이렇게 따라와? <laughs> 오, 어디까지 따라와?
야.
비행 전문이라고요.
뭐야, 새끼야. 맞을래? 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망했어요.
미안하다고. 미안해.
형 가고 있어요.
미안해.
좀만
미안해, 이
똥.
버텨봐요.
자식아.
나이스.
형태 죽여요.
미안해, 자식아.
저 죽어요. 형태 죽여야 돼요. <laughs> 아,
야! 야, 쟤 안 맞았어.
아이, 존나 웃기네.
형 잡아라.
저 하루살이에요.
잡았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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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나 저기 돌아가야지. 형, 거기 혼자용. 화이팅.
아, 이런.
클리브가, 어? 시바도 있잖아.
근딜을 살리기 위해서 제가 던졌습니다. 제가 <laughs> 근딜을 살리기 위해서 제가
야, <laughs> 그들 살리기 위해서라고.
아, 개웃기네.
이 한 목숨 바쳤습니다.
그림.
근딜이 근딜 살리고 죽었잖아. <laughs>
그들 살리기. 역할이 바뀌었다.
짹짹이야, 짹짹이.
가까이 됐어.
짹짹이래요.
짹짹이. 농, 큰일 날 뻔했다.
괜찮아요.
오!
우리, 우리 근딜이 있다고요.
오!
아니?
우와. 씨발, 수업 존나 크다.
혼자, 혼자 절로 뺐다. 아니! 벨저 내려왔어.
아니야, 벨저 못 살려, 이거.
아니?
아,
도망가.
<laughs> 아니, 왜, 왜 내려오신 거지?
우와. 와, 이씨, 보통 일자로 빼는 게 제일, 어,
아니! 아니, 왜 또 이래, 왜 또 이래, 왜 또 이래. 아니, 왜 다들 던지는 거야?
에?
오,
<laughs> 아니, 갑자기 다 이상해졌어.
와, 애들 개 잘 문다. 잘하는데.
씨.
야, 씨, 거기서 수업이 지나는데.
님들 미아는 근딜이 아니라고요.
<laughs> 히야. 오, 순발력 살아있어.
다시 와라.
잉, 포탑이 다 먹는다. 아니다, 포탑 저거 발 없다. 먹으면 됨, 먹으면 됨.
야, 야, 토마스야, 도망가. 아, 이번엔 내가 살린, 못
도망가.
깼어요.
살린다.
오, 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렸어?
깼는데?
살았으면 됐어.
살았어.
저 깨고 도망갔어요.
에이, 씨발, 난 갔어.
갑니다, 갑니다.
나,
미아 갑니다. 미아 가는 중.
나 살았어. 아직 살았어. 반피야.
아, 세계수 실쿨.
반피라고. 반피야, 반피. 아, 뽕.
우와! 아, 죽었다. 아.
<laughs> 난 살았어.
오, 씨발, 근디 살렸다.
살았어.
잭이다!
<laughs> 근디 살렸다, 씨발.
잭, 처형.
어.
아, 근딜이 살아야 돼요.
근디 살린 보람이
다 사이퍼즈 근딜이 다 해야 된다고요.
<laughs>
사이퍼즈는 근딜이 하는 거라고요.
아, 개더워, 씨. 아, 졸라 재밌네. 아, 보람이 있구만.
형 좀 살이라고요. 근딜 시야 보는 게 아니라고요. <laughs>
<laughs>
근딜은 시야 보는 게 아니라고요.
아, 졸라 웃겨, 씨. 아, 세계수 씨발 존나 딱 쳐서 다행이다. 아, 개지렸네. 개꿀.
빨리 크라고요. 근딜이 사십사가 뭐예요? <laughs> 빨리, 빨리
<laughs>
아직, 아직 돈이 있어, 나에겐.
크라고요.
나에겐 돈이 있어.
아, 졸라 웃겨. 점점 성장하자고.
하드 스킨 값을 남겨놔야 돼서.
어, 개꿀.
시야는 로라스가 본다고요.
<laughs>
<laughs>
역할이 바뀌었어.
물려, 물려. 내가 도와줄게.
<laughs> 이니시 걸어, 로라스가. 야, 이거 와이전 세계수 각이야.
와이존 한번 들어갈까? 아, 근데 미아, 미아 세계수가 없어서.
세계수 있어요. 개시, 아, 개실쿨, 개실쿨.
컴온, 컴온, 컴온.
실쿨, 실쿨, 실쿨.
엘리 개피, 엘리 개피, 엘리 개피에요.
다 실쿨, 다 실쿨.
나이스. 역시 근딜, 역시 근딜,
잡았, 잡았어. 다 잡았어.
근딜 잘한다.
근딜이 딜하신다.
역시 근딜, <laughs> 역시
근딜 비라시다.
히.
근딜.
우리 로라스 딜탱이야. <laughs> 야, 이거 방어다. 먹고 하자. 야, 너 반피야.
어,
올라가자. 랄랄랄랄. 어, 오, 오, 클리브가 아니라 책색이었어요. 어, 어, 클리어 송신이가 죽었네. 안돼, 기안한당.
진짜 개핀데.
어, 내가 너무 빨리 써가지고 안 맞았당. 안 돼. 너너그, 잡았다, 연놈.
잡았다, 요놈.
잡았다, 연놈이.
아, 잭! 제 잭 쓰다가
오, 루드빅 멋있어.
짹짹이. 짹짹이, 짹짹이.
뒤져, 이 자식아.
살려주세요. 저 인상평가 당하고 있어요.
응, 안 돼, 응.
우와, 살려줘.
안 돼. 괜찮아.
근데 뺏어 먹었다.
우리 근딜 두 명이서 정리하고 있어.
살려주세요.
기다려봐.
근데 두 명이서.
<laughs> 뭐, 누가 괴롭혀? 얘가 괴롭혀?
개자식아.
어떤 놈이야?
와, 둘 다요. 루드빅이 날 괴롭혔어.
누가 괴롭히는 거야?
죽어라. 오! 오, 가부.
시바가야, 시바.
오, 오, 오. 죽어버렸네.
어떤 놈이야?
죽어라, 이 개자식 죽으기.
어? 그 이슈야, 이 개새끼야.
이것도 일시야. <laughs> 개꿀. 아, 졸라 재밌다. <laughs> 각과 을이 됐어. <laughs>
근딜 살려, 근딜.
야, 진짜 근딜 살린 보람이 있네, 진짜. 여기서 한번 살리고, 여기서 한번 살리고. <laughs> 졸라 재밌잖아.
아,
어, 들려요.
이제 들려, 넥스트로.
어, 뭐지? 접촉 불량인가?
정의는 지지 않는다.
음. 아, 더워 죽겠네.